자, 반가워. 음, 사실 나는 연속으로 촬영하는 거라서 어, 오랜만이야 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, 음, 저번 시간에 공부했지? 우리 어, 언어의 본질에 대해서 공부했었고, 기능에 대해서 공부했었고, 그죠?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음운 체계에 대해 공부할 거야. 음운 체계. 자, 음운이다 라고 말하면은 음운이란 말이 되게 낯설거든. 근데 쉽게 생각하면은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아, 야, 어, 여, 여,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것처럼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진 이런 글자들을 생각하면 돼. 이게 어떤 체계로 이루어져 있는가에 대한 수업이고, 그리고 이건 어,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세종대왕님이 너무 잘 만드셨어. 어쩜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드셨을까? 어, 그래가지고 왜 이게 공부하기 되게 편해. 그래서 이거를 어떤 원리를 이해하면 좋으니까 내가 그 상황을 설명을 할 것이고, 크게 보면은 자음과 모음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다. 근데 이번 시간에는 자음만 얘기할 거야. 자음만. 자, 자음은 어, 총 열아홉 개가 있고 모음은 스물한 개가 있는데 뭐 개수는 중요하지 않고, 어, 소리 낼 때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는 것을 자음이라 그래. 모음은 방해를 받지 않아. 그냥 지식으로 알고 있자. 자, 그래서 방해받는 이런 자음들을 갖다가 모아놔서 얘기를 해봤을 때, 어, 참 여러 가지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, 먼저 우리가 좀 이해를 위해서, 어, 사람 옆모습을 그려볼게. 이거 잘 보일라나? 음. 자, 여기까지 보이나 이게? 보인다. 어, 얼추 괜찮지 않냐? 자, 여기에 해부도를 그리면 이제 입술, 입술이잖아. 입술 안에 이빨. 이거 보이니? 어, 이빨 그 안에 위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아래로 가면은 여기 이렇게 혀가 딱 있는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지. 얘 혀야. 약간 징그러워졌어. 자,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은 우린 입술이라 그러지. 그 다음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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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잇몸 있잖아. 윗잇몸. 여기를 윗잇몸과 혀끝이라고 얘기해. 왜냐하면 혀끝이 여기 닿거든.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너네 그 여기 이게 딱딱한데 알지? 이거 이거 만져보면은 이렇게 해야겠다. 이게 만져보면 여기 딱딱해가지고 가끔 멸치 먹다가 이게 퍽 찔리면 되게 아프잖아. 난 여기 뭐 먹다가 이렇게 찌를 때가 많았는데, 여기를 갖다가 어, 센 입 천장이라 그래.
그리고 더 넘어가서 혀를 이렇게 보면은 이쪽 안쪽에 되게 부드러운 데가 있거든. 여기를 이 천장은 천장인데 여린 입천장이라 그래. 아이고, 정. 그 다음에 요 안쪽을 목청이라 그래. 자, 이걸 굳이 그린 까닭은 순서 때문이야. 어, 이게 옛날에는 그 순음이라고 해서 순음. 이게 입술 순자거든. 어? 여기를 다 한자로 돼 있었는데 뭐 지금이야 뭐 요걸로 그냥 통일하는 게 낫지. 대신 길어서 좀 귀찮긴 하다. 자, 내가 이거를 왜 얘기했냐면은 표를 그리기 위해서야. 우리 음운 체계를 보면은 이 음운 체계가 어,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냥 전체를 그 하나하나 알면서 가라 이렇게 교과서에 나와 있거든. 근데 나는 반대로 하려고 그래. 먼저 이 표를 전체를 이해한 다음에 거꾸로 교과서인 답을 찾아가자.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훨씬 낫더라. 자, 자음표야. 자, 자음표 그리는 방법. 자음은 이렇게 한 다음에 너네 나중에 그릴 거다. 잘 봐놔. 그 다음에 여기를 어 먼저 입술 이라고 적을 거야. 왜냐면 이게 맨 처음 입술이거든. 그 다음 뭐겠어? 요거지. 쓰기가 좀 길어요. 윗 잇몸과 혀끝 이렇게 쓰고 찌 긋고 그 다음 뭐겠어? 센입천장. 그 다음 뭐겠어? 여린입천장. 마지막에 목청. 이렇게 된다. 이거서 입술 소리, 윗잇몸과 혀끝 소리, 센입천장 소리, 여린 입천장 소리, 목청 소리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이걸 또 반으로 나누는데 위를 약간 크게 해줘야 돼. 그 다음에 이걸 반으로 나눠서 얘를 안 울림 소리 이렇게 얘기하고 얘를 울림 소리 이렇게 얘기한다. 이게 잘 구분이 안 될 거야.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. 그 다음에 이걸 또 세 칸으로 나누는데 목청만 비워놔줘. 이렇게 비우고 요거는 예사 소리, 요거는 된 소리, 얘는 거센 소리 이렇게 적는다. 그 다음에 울림 소리는 쭉 근 다음에 비음, 유음을 나눠주면 돼. 자, 요 표를, 요 표를 그릴 수 있냐가 제일 중요해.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표 자체를 외워야 되는데 이걸 그 완전히 암기하지 말고 그 이해하면서 암기해야 돼. 이해하면서. 그래서 요 순서를 암기할 수 있게 이 그림을 그려준 거야. 그러니까 요 순서를 일단 암기해 쓴 다음에 여기는 살짝 좀 암기를 해줘. 나중에 시험 볼 때 요 표를 딱 시험지에 그리고 시작하면은 거의 백 점 맞아 이거는. 자, 어, 여기서 이제 외우는 방식에 어 이게 좀 수업할 때 직접 해야 되는 건데 좀 아쉽다. 음, 좀 창피하네, 영상으로 찍으려니까. 맨 위만 외우면 돼. 비읍, 디귿, 시옷, 지읒, 기역, 히읗 이렇게 외우거든. 근데 난 이거 어떻게 외웠냐면은 바다사자가 하 이렇게 외웠어. 아, 창피해. 바다사자가 하. 그 바다사자 어떻게 생겼냐? 응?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나? 이렇게? 이렇게 생기지 않냐? 이렇게? 예, 예, 되게 이상하다. <laughs> 그래서 얘가 바다 바다사자가 흐 이렇게 웃는 거야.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금방 외워져. 바다사자가 흐. 그 다음에 보면 돼. 이게 예사소리거든? 된 소리가 뭔지 알아? 너네 밥이 되다 그러지? 어, 빽빽할 때. 어, 그렇게 얘기하거든. 이게 빽빽하다면 쌍비읍이 되는 거지. 얘는 쌍디귿 되는 거지. 쌍시옷, 쌍지읒, 쌍기역. 이거 갖다가 뭐 빠따따따까 막 이러는데 에이 그럴 필요 없어. 위에 거 외우면 되잖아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거센 소리. 이거 거세게 내봐. 후. 느낌 오지? 프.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는 트. 얘는 없지. 어, 얘는 채. 이거는 크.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이거 갖다 또 이렇게 외우더라. 파티 축하 이렇게 외우더라고. 근데 야, 굳이 그래, 그래야 되냐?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중요한 거 암기하는 거는 여기야, 여기. 여기만 잘 외우면 돼. 자, 울림소리를 잘 봐. 자, 울림소리는 보면은 이게 공통적으로 얘가 비슷한 게 있다. 이 공통적인 뭐 하나 들어가 있지. 보이니? 요거야, 요거. 네모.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잖아. 요 네모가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. 요게 비음 중에 미음이야. 근데 이게 내가 그냥 대충 찾아낸 게 아니라 세종대왕님이 진짜 만드셨어. 미음을 만드신 다음에 미음 위에다가 덧붙이신 거야. 대박이지 않냐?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 윗잇몸과 혀끝 소리 가만 보면은 여기도 뭔가 공통점이 있지. 보여? 니은. 심지어 얘도 니은이 있지. 이렇게. 어. 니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없어. 여기에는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겠지만 기역하고 이응이 같은 라인이야. 여긴 없어. 그리고 니은과 같은 라인에 있는 애가 리을이야.
자, 요게 이제 자음표의 완성이야. 이제 설명을 좀 해주자면은 안 울림 소리와 울림 소리 차이는 뭐냐면은 어, 그, 아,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일단은 직접 해보면 알아. 비음이 대표적인데 비음은 코를 울리면서 나오거든. 그래가지고 너네 감기 걸리면 코 막힌 소리 나잖아. 코맹맹이 소리. 그거는 비음 때문에 그래. 한번 코를 막아보면 알아. 나 막아볼게. 아이고. 먼저 브 해볼까? 브? 막은 상태에서 브, 브 한번 해봐. 브, 브. 아무 상관없지. 근데 미음을 해보면 코가 막 떨린다? 코 막고
무, 무,
들리니 이 코맹맹이 소리?
무, 무, 느, 으, 무, 느, 으.
이거는 막 코가 막 울리잖아. 얘는 울림소리이기 때문이야. 근데 얘는 안 울림소리이기 때문이야. 자, 이게 이제 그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야. 그 다음에 요 리을 같은 경우에는 니은과 같이 들어가는데 유음이라 그러거든. 유는 흐를 유자인데 그 혀가 이렇게 펄럭이면서 흘러가거든. 너 리을 해봐. 리을, 리을 이러면은 막 리을, 리을 막 이렇게 하지 않냐? 이게 혀야? 리을, 리을. 아, 되게 웃긴다 지금 보고 있으니까. 리을, 리을, 리을. 그래서 이게 나중에 노래에 많이 쓰여. 이거네 랄랄라 랄랄라 랄라라랄랄라랄라 이러잖아. 룰루랄라 뭐 랄라리 뭐 이런 식으로 이 리을자가 많이 붙는 거는 되게 흐름이 커. 왜냐면은 요게 유음이거든. 울림소리 중에 유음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래. 나머지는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지. 그래서 요 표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은 이걸 안 보고도 대답할 수 있어야 돼. 이렇게 하고 울림소리 중에서 입술 소리가 뭐가 있을까? 이러면 딱 나와야 돼. 미음. 울림소리 중에서 입술 소리, 미음밖에 없잖아. 딱 또 해가지고, 응? 여린 입천장 소리 중에서 안 울림 소리 중에서 예사 소리는 떠올라? 기역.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돼. 그럼 나중에 시험 볼 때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고, 그 수준이 안 된다면은 적어도 요 표를 그리고 이 표의 내용을 이해해야 돼. 그래서 자음에서는 요 표가 제일 중요해. 이 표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도 그걸 맞출 수가 있어. 자, 이 내용이 이제 이론이었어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음운체계 중에서 자음만 했고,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모음에 대해서 할 거야. 자, 내용이 살짝 어려운 면이 있었지만 이거를 아주 열심히 어, 머릿속에 익히고 이해해가지고 시험 잘 보길 바랄게. 고생 많았어.